자, 드디어 이제 다니엘서 마지막 십이 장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로서 이제 제가 다니엘서를 마치려고 했는데 어, 설교를 준비하는 가운데에 음, 특별히 한 찬양이 계속 떠오르게 되고, 그리고 그 찬양과 연관이어서 아, 다니엘서를 이러이러한 이야기로 마무리를 한 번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다음번에 이제 다니엘서를 마무리 짓는 것으로 한 번 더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은 아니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다니엘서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마지막 이 부분은 십 장에서부터 시작되어진 다니엘이 보았던 네 번째 환상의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앞서 십일 장에서 다니엘은 이후에 펼쳐질 역사적인 예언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바사 제국 이후에 알렉산더라고 하는 능력 있는 왕이 등장해서 거대한 제국을 세우지만은 곧 그의 나라는 네 개의 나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 중에 남방왕과 북방왕이 치열한 전쟁을 함으로 인하여서 이제 그 사이에 끼어있던 유다는 굉장한 고통을 받게 될 것인데, 그 중에서도 북방에서 등장하게 되는 비천한 왕으로 인하여서 더 없는 큰 고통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말, 그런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처럼 역사적인 예언은 이제는 십이 장으로 넘어와서는 구원에 관한 종말론적인 예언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게 되면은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아마도 비천한 왕인 안티, 안티오쿠스 사 세 또는 적 그리스도가 죽음을 맞이하는, 죽음을 촉발하게 되는 그런 종말론적인 전쟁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큰 군주인 미가엘이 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마지막 때의 종말의 전쟁은 크나큰 영적인 전쟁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미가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전쟁으로 인하여서 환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환난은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큰 환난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큰 환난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은 그때에 큰 종말이 이제 큰 환난이 일어나게 될 것인데, 이것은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없을 것이라고 하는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어마어마한 그러한 큰 환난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러한 큰 환난이 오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우리는 십 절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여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그렇습니다. 환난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연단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도 사도 바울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고 말씀합니다. 환난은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참고 견디며 신앙을 지켜갈 수 있는 그 능력을 배양합니다. 우리가 참고 견디며 신앙을 지켜나갈 때에 우리의 신앙은 마치 철이 엄청난 그 불에 달구어져 불순물들이 다 떨어져 제거되어지고 단단한 망치질로 더욱 강력한 쇠로 연단되듯이 우리의 신앙은 정결하고도 확고한 믿음을 세워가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참 신앙인으로 자라가게 되고 또 구별되어집니다. 이렇게 잘 연단되어진 참 신앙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택하신 백성들이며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그 생명의 책에 기록된 자들이며 이들에 대해서 일 절의 마지막에 그때의 내 백성 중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처럼 하나님은 환난에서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실 것입니다. 반대로 환난은 악인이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드러내기도 합니다. 악한 사람들은 결코 환난을 인내하거나 바른 길을 선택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만족과 안위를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계속 원망하게 될 것이고 자신의 만족과 자신의 필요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러한 악한 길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혜 있는 자들은 환난을 통해서 이제 그 가운데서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돌아온 탕자처럼 회개하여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도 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결국 소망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마지막에 종말의 때는 이 환난을 통해서 의인과 악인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참 신앙인과 거짓 신앙인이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결국에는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데 서로 다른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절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는 이미 이 땅에서 살아가다가 죽은 자들입니다. 성경은 모든 육체는 죽어서 흙으로 먼지로 돌아간다라고 하였으며 예수님도 죽은 자를 잠잔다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티끌이 된다, 된 이들, 즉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종말의 그날에 깨어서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부활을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에서 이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선포하였습니다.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 변하리, 변하게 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죄로 말미암아 썩고 부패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육신이, 육신이 이제 더 이상 썩지 아니하는 몸, 죽지 아니하는 몸으로 부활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어야 할 몸이 죽지 않고 썩어야 할 몸이 썩지 않는 그 부활을 경험한다고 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기대가 참으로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부활이 모두에게 기대가 되고 기쁨이 되는 부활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활한 자들은 영생을 받는 자와 생명, 영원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로 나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요한복음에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같은 기쁨의 부활을 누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문자 그대로 현명하고 지식이 있는 사람, 아니면 선하거나 정의로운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지혜서가 선언하고 있듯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자들, 오늘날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바로 지혜 있는 자들이고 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궁창의 빛과 같이 그리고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별과 같이 빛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의미이겠습니까? 여러분, 별은 반짝반짝 빛을 냅니다. 대표적으로 밝게 빛나는 별이 새벽별, 이제 우리말로 샛별이라고 부릅니다. 새벽별은 새벽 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별입니다. 밤이 지나가고 동이 틀 때 마지막까지 빛나는 별이 새벽별입니다. 그래서 아침을 준비하는 별, 아침을 맞이하는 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벽별은 새로운 소망과 승리를 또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자신을 가르쳐서 새벽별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어두움을 물리치시고 새로운 날 하나님 나라를 도래하게 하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굳게 잡고 이기는 자들, 끝까지 주의 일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새벽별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 볼 때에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궁극적인 상급으로서 우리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연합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영원한 승리와 영원한 영광을 얻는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본 네 번째 이 마지막 환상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다니엘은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오는 그러한 절망적인 시대를 살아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파괴되었고 우상숭배를 강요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끝날 것이다 라고 했던 그 예루, 예레미야의 서책의 내용대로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바벨론이 한순간에 멸망당하고 그로 인해서 유다인들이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인들과 주변 여러 나라 사람들의 방해로 인해서 예루살렘의 회복과 부흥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그 환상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거대한 제국이 예루살렘을 지배하게 될 것이고 제국과 제국의 그 전쟁으로 예루살렘은 여전히 고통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심지어 앞으로 더 큰 왕들, 더 악한 왕이 등장해서 예루살렘이 겪게 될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앞으로 더 큰 환난과 더 큰 고통이, 더 큰 어려움이 올 거야. 지금은 추운 것도 아니야. 앞으로 더 매섭고 혹독한 그런 겨울이 찾아올 거야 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다니엘에게 이러한 환상을 보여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다니엘서를 기록하게 하신 목적이 비록 앞에서는 더 큰 환난의 그 시대가 다가오겠지만은 그러나 믿음과 신앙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히 빛나는 그 생명이라고 하는 승리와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그 말씀을 전해주기 위해서 다니엘에게 오늘 이 환상을 보여주시고 다니엘서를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과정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통과 환난을 당할 것이고 그래서 누군가는 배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결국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와 영광을 안겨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운 삶의 그 현장에서 믿음과 신앙을 굳건히 지켜나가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의심하지 말고 담대하게 굳세게 살아나가라고 우리를 격려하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이 바로 이 다니엘이 본 환상의 핵심적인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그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미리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그러한 일차원적으로 그렇게 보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무엇을 또 조심해라 라는 경고를 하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가 무엇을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는지, 더욱더 이 땅 가운데 교회로서 더 열심을 내도록 하는데 그 목적을 두고 이 책이 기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힘겨운 상황을 살아가고 있는 신실한 이 성도들에게 지금까지 잘 해왔다고 격려하면서 또 용기를 북돋아 주면서 위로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또한 연약한 성도들에게 참고 견디는 성도는 결국 승리와 영광의 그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니 마음 단단히 잡고 더욱더 열심을 내라고 화이팅하기 위해서 이 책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편으로 우리는 또 궁금해집니다. 언제까지? 그럼 언제까지 우리가 참고 견디고 인내해야 하는지, 언제쯤이면 우리가 이러한 승리를 맛볼 수 있는지 그 언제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궁금증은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궁금해하고, 그리고 천사처럼 보이는 이들도 그날이 언제인가를 궁금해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또 다른 장면을 보게 됩니다. 두 사람이 서 있는데 각각 강 이쪽과 저쪽 언덕에 서 있습니다. 이제 이들은 천사처럼 보입니다. 이 중에 한 사람이 강 위쪽에 세마포 옷을 입고 서 있는 사람에게 질문을 합니다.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강물 위쪽, 즉 강 쪽에 있는 두 사람들보다 더 위에 서 있는 모습을 통해서 이 두 사람들보다 더 높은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이분은 세마포 옷을 입고 있습니다. 십 장 오 절에서도 세마포 옷을 입은 분이 등장을 했고, 제가 그때 그분이 성육식, 성육신하실 예수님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모습이니 이분도 예수님으로 우리가 충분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사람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시는데 대답하시는 모습이 여러분 어떠합니까? 칠 절을 보면은 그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합니다.
여러분, 양손을 펼쳐서 하늘 위로 올렸다라고 합니다. 영원히 살아계시는 그 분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 한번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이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 마치 목사님들이 축도하는 그러한 모습과 같지 않아 보입니까? 여러분, 축도의 또 다른 말은 강복선언이라고 합니다. 공적 예배의 마지막 순서인 축도 또는 이 강복선언은 목사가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의 권위를 대신해서 회중을 향하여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은총과 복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세마포 입은 분, 즉 이 예수님이 지금 두 손을 높이 들고 영원히 살아계시는 그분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선언하기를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서 거룩한 백성이 받는 그 핍박받는 것이 끝날 때에 이르면은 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영원한 승리와 영광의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는 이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 크고 영원하신 계획이 반드시 성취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선언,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축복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다니엘이 들어도 알지 못합니다. 듣고도 깨닫지 못하죠. 그래서 그가 다시 한 번 더 물어봅니다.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나이까? 정확한 그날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 겁니다. 이것은 다니엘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한때, 두때, 반때가 과연 얼마만큼의 기간인지, 그때가 언제인지, 그리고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오는 백, 천이백구십 일과 천삼백삼십오 일이라고 하는 이 기간이 언제인지 우리가 좀 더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이 계산해 보기도 하고 또 많은 상황을 끼워 맞춰 보기도 하지만은 이 상황에 대해서, 이 날짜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그것이 좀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기간들은 수학적 논리로 전혀 풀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될 그 종말의 그날, 그날은 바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종말의 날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그 재림의 날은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은 정확하게 우리가 계산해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날이 언제인가를 내가 분명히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죠. 바로 이단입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기 위해서 말하는 그런 거짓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많은 부분들이, 많은 이들이 거기에 넘어가서 그들의 미혹에 속아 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히 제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제시한 그 날짜에는 우리 주님이 절대 재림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그날에 우리 주님은 도적같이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오심이 몇 월, 몇 시, 몇 시, 뭐 몇 분 이런 데 관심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날의 결국이 어떠한가를 알고 싶어하는 다니엘에게 정말 그날이 언제인가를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에게 다니엘아 갈지, 갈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봉함된다라는 것, 즉 인봉한다라고 하는 것은 밀랍을 녹여서 붙여서 인장을 찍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허락된 사람에게만 열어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허락된 사람이 보기 전에는 그 누가 그 누구도 열어볼 수 없도록 하고, 그래서 그 내용이 조작 또는 왜곡되어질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인봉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글쓴이가 직접 이것을 썼다라는 내용을 인증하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봉함된다라고 하는 것은 중간중간에 열어서 어떤 것들을 추구하거나 수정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와, 그리고 이 내용, 즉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이 일이 마지막 날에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성취가 될 것이라고 하는 인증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니엘은 더 이상 걱정하지 말고 아무런 걱정 없이 그냥 자신이 가야 할 그 길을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일을 이루실 것이기에 너는 가서 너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신실하게 살아가라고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우리가 읽은 성경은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번역 성경은 너 다니엘아 너는 끝까지 신실하여라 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성경을 보면은 끝까지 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하라고 이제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다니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종말을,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최후 심판을 준비하는 성도들의 자세는 끝까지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미혹하는 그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신실하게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 거룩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 종말을 살아가고 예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의 올바른 삶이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앞에 어떠한 일들이, 그러한 일들이 반드시 성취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다니엘이 그것을 듣고 그의 삶이 과연 변했겠습니까? 결코 그의 삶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는 믿음의 삶을 살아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시대에 보면은 예수님의 그 재림이 자신이 살아가는 시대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그 확신을 가진 성도들 가운데 일부는 어차피 세상이 끝날 것인데 곧 끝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더 할 수 있겠느냐라면서 자신의 생업까지 다 내려놓고 마음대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 오 장 육 절에서부터 그들에 대해서 비판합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그 잘못된 잘못된 종말의 삶을 사, 살아가는 성도의 그 자세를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지막이 가까워 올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깨어서 더욱더 신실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의 때가 가까울수록 교회와 성도는 핍박받는 일들이 많아지게 될 것이고 이단의 세력은 더욱더 득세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저기서 전쟁과 소문, 전쟁의 소문이 들릴 것이고 자연재해로 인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거나 겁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차피 곧 이제 주님 곧 오실 것이니까 우리가 그 옛날의 성도들처럼 다 내려놓고 데살로니가 교회 일부 교회 성도들처럼 포기하고 내려놓고 자포자기하는 그러한 삶도 정말 잘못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그 삶의 모습처럼 끝까지 신실하게 살아갈 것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현재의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일 주님이 오실 것처럼 살아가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모레 일 년, 이 년, 삼 년 후의 일까지도 우리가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함께 하실 것이고, 다니엘에게 소망과 위로를 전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시대를 살아갈 지혜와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주의 그 도우심으로 우리는 이 악한 시대를 견디게 될 것이고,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결국 부활의 그 몸을 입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영원히 빛나는 그 영광의 삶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의 종말론적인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소망과 승리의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을, 믿음으로 세상을 감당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다니엘과 같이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환상이 곧 우리의 이름을 깨닫고 우리가 또한 주의 이름을 높이며 담대하게 땅 가운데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모든 삶이 곧 우리의 삶이고, 그렇게 승리하는 성도, 그렇게 승리하는 우리 서울대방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